가드너는 안타깝고 어이없이 맞이한 죽음 때문에 삶에 대한 강한 미련이 남아 발버둥 쳤습니다. 그러다 사고로 유세미나에 떨어졌죠. 그에게는 멘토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지만 우연히 이십이의 멘토가 되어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멘토는 가드너에게 잘 어울리는 일이었죠. 모든 일이 끝나고 홀가분히 죽음을 기다리는 가드너에게 제리가 다가와 지구로의 복귀를 선물합니다. 자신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어서 고맙다고 말이죠. 대체 조 가드너가 초월적인 제리들에게 어떤 영감을 주었을까요? 가드너는 밴드부 음악 선생님입니다. 자신이 꿈꾸던 직업은 아니었지만 그곳에서 만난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었죠. 영화의 오프닝인 수업 장면에서 그 모습이 나옵니다. 가드너는 어릴 적 자신이 처음 재즈를 만난 순간을 들려주며 음악이 어떤 행복을 주는지 들려주죠. 그는 자신이 도달하고 싶은 뮤지션의 경지와 재즈 아티스트로서의 목표가 삶의 의미라고 생각해왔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음악을 붙들어온 그의 삶이 자신이 즐거워하는 행복으로 가득한 삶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가드너의 모습과 수업은 많은 아이들이 음악으로 행복한 인생을 살도록 이끌어줬죠. 결국 아무도 끌어내지 못했던 이십이의 불꽃은 가짜 멘토였던 조 가드너의 도움으로 피어났습니다. 아마도 제리가 받았던 영감은 화려하거나 존경받는 강렬한 인생을 살았던 이들이 아니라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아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진정한 멘토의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저는 영사기입니다.